음, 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습니다. <laughs> 성남사 후배 스님들 오셔서 저는 다섯 시 반에 공양을 하고 떠나시는 줄 알았더만 여섯 시 반에 공양을 하고 떠난다네요. 그래서 아침같이 차 한잔하고 어, 하고 온다고 조금 늦었습니다. 오랫동안 인연 있던 후배 스님들 다녀가니까 좋고, 또 함께 온 분들 중에 비티엔 부처님 최초의 말씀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수요일 그 수행 첫걸음에 참여하는 분도 계시고 해서 좀 쑥스러웠습니다. <laughs> 아직은 그런 게 익숙하지를 않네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마무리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한 장소에서 조금씩 옮겨가면서 촬영을 <laughs> 하고 있는데 <laughs> 아침 탁발을 나오고 있는데 유선 인터넷 그 연결선에 문제가 있는지 잘 안 돼서 그걸 제가 손을 봐야 되는데 무선이 되는 게 제 꾸티 앞에 잘 되고 있어서 여기서 위치를 조금씩 옮겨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뜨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정득한 곳, 불교 최대의 성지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설립한 국제수행학교 도량입니다. 붓다가야 사티아라마가 있는 곳이고 조계종에서 세운 분황사도 있습니다.
힘은 들었지만 또 많은 한국 불자들이 다녀가시면서 자랑스러워하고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 오늘은 불교사의 위대한 원력을 세웠던 재가불자를 소개하는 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 네 번째 주제가 미얀마의 불교운동을 주도했고, 그리고 오늘날 미국의 마인드풀니스에 기반한 명상의 이론과 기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갖다 쓰는 바로 그 운동의 모든 원천을 제공했던 미얀마 마하시 사사나 예이타, 통상 우리는 마하시 선언이라고 하는 그걸 설립했던 단체를 소개하는 시간, 네 번째, 다섯 번째, 네 번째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laughs> 늙어 보이서 다 헷갈립니다. 자, 그런데 어제 그분들이 천구백사십칠 년에 아, 마하시 사사나 예이타라고 하는 어, 불교 공동체를 하나 설립을 하고, 이제 불교를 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지고 어, 미얀마의 국내 혼란스러운 사회도 안정을 시키고, 동시에 우리가 불교를 가지고 세계에 기여를 하자라는 출발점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이런 흐름은 전 지구 차원에서 다 아, 식민지 시대를 겪었던 나라들의 공통된 특징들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성공을 한 게 있습니다. 아, 불교진흥원이었죠. 그건 다음 시간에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대단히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 이 운동을 주도했던 그룹들은 역사적 한계로 인해서 더 이상 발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물론, 어, 두 그룹이 에, 시작이 됐고, 어, 물론 대중들 끝까지 살아남은 그룹은 두 그룹입니다. 하나는 백용성 스님이 했던 대각회, 그게 오늘날 아마 정토의 형태로 발전해 가지 않나 싶고, 또 하나는 그, 어, 대원 장경호 거사가 주도했던 불교, 대한불교진흥원 그룹이었습니다. 재가자들이 했던. 그런데 아, 좀 대각회, 백용성 스님이 주도했던 대각회는 어, 그 당시에 이미 국제지수가 좀 높았습니다. 근데 그 외의 어, 운동들은 그러지를 못한 측면이 있었는데, 한번 이래 한번 보시죠. 우리는 그 한국이라고 하는 반도에 좀 갇혀 있었던 측면이 강하죠. 그럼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은 해양으로 나가거나 또는 대륙으로 올라갔고, 과거는 주로 대륙으로 올라가서 모든 정보를 취합하는 행태였습니다. 그러다가 백 년 전부터는 일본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새로운 정보를, 새로운 문화를 흡수해 왔던 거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세계를 경영할 거야, 아, 이런 거는 좀 꿈을 못 갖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껏 활동을 했는데 그게 한국 안에서, 한국을 대상으로 해서 한국 안에서 어떤 걸 해볼 거라고 노력을 했죠. 그러면 전 지구 차원을 대상으로 놓고 노력했을 때와 한국 자체를 놓고 노력했을 때에 분명히 역사적, 사회적 활동의 한계가 있었을 겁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보시죠. 삼십 년 전만 해도 삼성이나 엘지나 또는 우리나라의 유수한 기업들이 세계 경영을 할 거야 참 쉽지가 않았을 겁니다. 어, 삼성의 선대 이회장이 독일에서 어, 세계 경영을 선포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에, 충분히 이해를 하면서도 정서적으로 접근이 잘 안 됐던 이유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모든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고 소비하는 게 한국 안에서 갇혀 있었죠. 이렇게 오랫동안 길들여져 있는 어떤 의미에서는 디엔에이까지 아, 그 조작되어 갖고 있을, 아, 아주 체화되어 갖고 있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세상을 경영할 거야, 이런 쪽으로 전환한다는 게 쉽지가 않고, 설사 전환이 됐다고 하더라도 행동으로 옮겨가는 데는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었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미국이나 영국이나 저렇게 세계를 경영해봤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하다못해 떡볶이를 하나 만들더라도 이걸 신당동에서만 팔 게 아니고 전 세계를 무대로 해서 어떻게 판매할 건지 판매 전략을 짜게 될 거고, 기술을 개발할 적에도 단지 아, 떡볶이를 신당동에서만 판매할 것이 아니고 이걸 뉴욕에서도 런던에서도 파리에서도 판매할 걸 예상을 하고 제품을 개발하고 판매 전략을 짜겠죠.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난 한국 역사상 세계 경영을 해본 경험이 없다 보니 어떤 제품을 만들거나 어떤 판매 전략을 짜더라도 기껏 한국이 최대치였죠. 이 한반도 안에서 어떻게 활동할까를 고민을 했었고, 오늘날 많은 노동자들의 또는 지식인들의 기업가들의 노력으로 이제 우리도 세계를 무대로 상품을 개발하고 판매할 수 있는 일부 제품들은 그런 위치까지 올라왔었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올라는 왔는데 정작 기술을 개발하고 제품을 판매하는 일선에 있는 사람들의 마인드도 세계 경영을 할 만큼 올라왔을까 하는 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런 게 비단 기술이나 경영 분야에만 있었을까요? 불교에는 없, 불교에는 있지 않았을까? 그래 지난 백 년 동안 고려가 멸망을 하고 조선이 들어오고, 그리고 고려시대의 불교의 아, 어떤 역사적 한계, 몽골이라고 하는 외세의 편을 들었고, 그 대가는 조선조 오백 년이라고 하는 아, 불교가 이 땅에서 퇴출되는 가혹한 시련을 겪고, 그렇지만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한국 불교가 버텨냈죠. 그러고는 백 년 전에 아, 활동이 자유화됐을 때 오백 년의 탄압을 털어내고 이 땅에서 불교를 새롭게 하자라고 했는데, 그 모든 주도자들의, 지도자들의 마인드의 최대치는 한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안에서 어떻게 계획을 하고 또 어떻게 활동을 하고 어떻게 극복을 할까. 백 년 동안 활동을 했는데 한국 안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성공적으로 성공했다고 봅니다. 아, 오늘날 불교가, 한국 불교가 힘든 상황에 처해 있고 한국 불교가 어렵다. 또 심지어 어떤 분들은 한국 불교는 회복이 불가능할 거야 라고 진단하는 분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불교가 가장 희망이 있고, 그리고 현재는 조스, 어, 고려조 이후로 지난 천년 한국 불교는 어떤 의미에서 최대의 호황기에 접어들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평가의 기준이 달랐을 뿐이죠. 그런데 그분들의 이 지난 백 년 한국 불교를 새롭게 하자고 했던 주도 그룹의 마인드가 대단히 안타깝게도 한국 안에 갇혀버렸다는 겁니다. 안목이, 그리고 활동 영역이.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더 직접적으로 조계종에 갇혀버린 거예요. <laughs> 그러니 활동을 하면은 할수록 뭐가 될 것 같는데, 이미 사회는, 그리고 이 사회의 구성원들은 마인드 자체가 이미 세계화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불교, 한국 불교의 리더들은 마인드가 세계화가 되지 못하고 국내에 갇혀버림으로 인해 갖고 그물을 좁게 치고 좁게 친 그물에서 잡을 수 있는 고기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다시 미얀마로 돌아가게 되면 그 미얀마의 불교 개혁을 주도했던 그룹들, 그 그룹들 중에 마하시 사사나 예이타를 결성했던 그룹들, 그 그룹들은 정치 지도자, 그리고 경제 지도자, 그리고 많은 지식인들, 그리고 대부분의 불교도들이 참여를 했겠죠. 그런데 그 부분들의 리더들의 대부분은 영국에 가서 세계 경영을 하는 걸 배웠거나 경험했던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 미얀마 불교를 가지고 혼란스러운 미얀마를 안정시키는데 이걸 미얀마 안에만 국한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이 인류 차원에서, 전 지구 차원에서 불교를 가지고 어떻게 기여를 하는 게 좋을까? 이걸 고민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전 지구 차원에서 활동을 하되 아, 그 안에 미얀마도 고민을 해야지 미얀마 안만 주목을 해서는 답이 없다. 이게 세계 경영을 경험했던 사람들 또는 그 언저리에서 어깨 너머로라도 봤던 사람들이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저는 그게 옳았다고 봅니다. 그리고는 이 주도 그룹들이 하나 더 고민을 합니다. 그럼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이 뭐노? 했을 때 그거는 바로 수행이다. 수행을 가지고 불교가 사회에 기여하자. 그리고 미얀마는 소국이다. 우리는 이걸 인정해야 된다. 그러면 이 소국이 불교를 가지고 기여할 수 있는 길이 뭐노? 가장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고 우리가 가장 경쟁력이 있는 걸 가지고 해야 된다. 그러니까 첫째로 부처님 가르침을 가지고 할 것. 두 번째로는 미얀마뿐만 아니라 전 지구 차원에서 활동을 하되 그 속에 미얀마도 포함이 될 것. 그리고 미얀마는 소국이고 소국이 할 수 있는 것은 뭘까? 그거는 우리가 가장 경쟁력이 있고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가지고 해야 된다. 그러면 요 세 가지 공통점을 만족시켜주는 공통점이 바로 수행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행도 특히 부처님이 창안했던 오리지널 수행에 기반해서 수행운동을 펼쳐서 혼돈스러운 미얀마를 안정시키고, 그리고 미얀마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국가 경영의 원칙을 제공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전 지구 차원에서 수행을 가지고 미얀마인들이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아보자. 우리는 수행을 가장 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결론을 냈다는 거예요. 멋있지 않습니까? 프레임을 잘 짠 겁니다.
딱 기본 프레임을 짜놓고는 스승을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결론을 내놓고 자기들이 주도는 하되, 그러면 우리 그룹 안에서 누가 아라한 경지에 올라가서 수행을 지도할 수 있노? 없다. 그러면 스승을 찾자. 얼마나 현명합니까? 그 우리가 주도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인이 돼야 돼. 그리고 리더도 우리가 돼야 돼. 아, 이게 우리의 마인드였다면 그 당시 미얀마의 리더들은 아, 우리가 구상을 해. 우리가 프레임도 짜야 돼. 그런데 현재 아, 다른 거는 다 돼. 정치적으로도 되고 경제적으로도 되고 인력도 있어. 그런데 수행을 지도할 리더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노? 우리에게 이 우리의 꿈과 원력을 성취시켜 줄 수 있는 스승을 찾자. 이렇게 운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운우가 아, 리더가 되고 수상이 됐을 때 전국의 그 그룹에서 아, 회장이 전국을 미얀마를 세 바퀴를 돌았답니다. 삼 회를 아, 하면서 세 바퀴를 돌고는 세 분의 스승을 그 해에 보고를 한 거예요. 제가 어, 미얀마를 삼 회를 순례를 하면서 많은 스승을 만나봤는데 이 세 분 정도라면 우리의 꿈과 원력을 아, 충분히 더 큰 꿈과 원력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스승인 걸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 해에서 한 분을 아, 추천해 주십시오. 요래갖고 세 분을 추천을 했는데 그 중에 해에서 오랜 토론 끝에 만장일치로 어, 우소바나 스님을 선택을 한 거예요. 요 우소바나 스님이 에, 나중에 모시가 오고 그리고 어, 그 마하시 사사나 예이타에 오랫동안 머물렀다고 해서 그냥 마하시 스님이 되어버린 겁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 성철 스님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철 스님 또는 어른 스님이 머무른 그 산 이름을 따서 가야산 어른 스님 잘 계시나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미얀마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소바나 어른 스님 잘 계시나 이렇게는 안 하고 마하시 어른 스님 잘 계시던가 이렇게 이야기되던 게 오늘날 마하시 스님으로 닉네임이 되어버렸던 겁니다. 정말 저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참으로 탄복을 합니다.
어, 우리의 꿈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그 꿈을 향해서 나아갈 때 나의 꿈을 더 큰 꿈으로, 더 큰 원력으로 성취시켜 줄 수 있는 스승을 찾고 그 스승을 모시고 당신들의 꿈을 실현해 갔다. 정말 기가 막힌 아, 일들이죠. 그리고는 그 일이 정말 성공적으로 정착이 돼서 오늘날 아, 심리학, 심리상담학 뿐만 아니라 정신의학까지도 한 차트를 차지할 수 있을 정도로 수행운동의 기폭제가 됩니다. 그 부분은 내일 다시 말씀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야기할 때 신납니다. <laughs> 근데 제가 마하시를 한국에서 소개를 받아간 게 아니고 저는 한국에서 마하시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붓다가야 와서 어른 스님한테 소개를 받았죠. 그러고는 이제 수행만 뒤다봤죠. 그러다가 이제 세월이 좀 흘러서 어, 제가 또 역사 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 이런 걸 하나하나 뒤져보면 지금 말씀드린 이런 행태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그 리더들도 잘 말을 안 할 거예요. 그러나 그 내면 깊은 곳에는 이런 정서가 분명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이 납니까? 옛날에 우와사와 마테라 모시고 왔던 그 짐이라고 하죠. 그 우리 그냥 짐이 짐이라고 부르는데 그분의 장인이 마하시 스님을 모시고 오게 됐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 해에서 그렇게 결론을 하고 마하시 스님을 모시고 온 장본인이 바로 지미 거사의 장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런 분들이 우리가 보면은 그 허름한 거 하나 있고 그냥 평범하게 다니니까 평범해 보이지만 다 이런 역사의 한 장을 주도했던 아, 그런 분들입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파티파티야 담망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파티파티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마시에 가서 수행을 하고 왔다라는 수행만 포커스를 맞출 거예요. 그러나 이분들의 꿈은 수행뿐만 아니라 미얀마를 어떻게 수행을 가지고 안정을 시킬 수 있을까? 그리고 미얀마가 세계의 인류의 자유의 행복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 수행으로 여기서부터 출발했습니다. 저는 내일 어, 붓다가야 사띠아라마 국제수행학교에서 아침 탁발하겠습니다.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laughs> 신난다.